안녕하세요. 성형외과 전문의 이우연입니다. 오늘은 수술하면 마취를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많은데요. 실제로 제가 상담 중에 마취는 수면 마취로 합니다 라고 말씀을 드릴 때 돌아오는 답변 중에 많은 질문들이 수면이면 전신 마취인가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고요. 그리고 수면을 하면 당연히 수술 처음부터 끝까지 아예 주무신다고 다들 생각을 하십니다. 근데 이제 수술에 따라 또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수술 중간에 깨는지에 대해서도 궁금하신 분도 많고, 제가 잠깐 깬다라고 말씀을 드릴 때 깜짝 놀라는 분들도 많으세요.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수술할 때 마취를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거기에서도 특별히 두 가지, 수술 중간에 깨는지, 그리고 수면 마취면 전신 마취와 같은 건지, 그 두 가지를 중심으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자, 일단 쌍꺼풀 수술을 하는 경우에 하는 마취는 보통 두 가지로 나눕니다. 첫 번째 마취는 쉽게 말해서 10분 정도 좀 몽롱하시다가 중간에 깨시게 되고, 그리고 그 이후부터는 정신이 웬만큼 든 상태로 수술이 진행되는 마취법입니다. 이렇게 마취를 하는 방법의 단점은 수술 중간에 의식이 있으시기 때문에 좀 초조해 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그리고 국소 마취를 초반에 다 해서 통증은 없지만 그래도 부분적으로 통증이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국소 마취를 해야 되는 경우가 생길 수 있고, 그렇게 되면 통증을 약간 다시 느끼실 수 있어요. 그럼 굳이 왜 이런 방식으로 마취를 하게 되냐면, 이 10분 있다 깨는 마취의 가장 큰 장점은 눈을 떠볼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쌍꺼풀 수술은 다이나믹하게 움직이는 눈꺼풀의 모양을 봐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눈을 떴을 때 그 모양이 괜찮은지, 그리고 양쪽의 대칭이 어느 정도 확실하게 맞는지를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수술하는 입장에서도 아예 처음부터 끝까지 주무시는 게 사실 편합니다. 근데 굳이 저는 10분 있다 깨는 마취의 방식으로 마취를 하는 이유는 좀 더 아주 디테일한 사소한 부분까지라도 대칭을 맞추는데 좀 더 노력을 기하고 있고, 실제로 눈을 떠봤을 때 조금 아쉽거나 약간의 부족한 점이 있다면 다시 또 교정을 하고 다시 맞추고 이런 과정을 자꾸 반복하면서 좀 더 완벽에 가까운 쌍꺼풀 수술을 만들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쌍꺼풀 수술할 때 하게 되는 마취, 이제 두 번째는 제가 앞에 설명드린 대로 아예 주무시는 마취예요. 이제 수술을 하기 전에 의식이 있다가 수술 시작하면 마취 시작 동시에 이제 주무시게 되고, 깨게 되면 수술이 다 끝나 있는, 그러니까 일종의 이제 내시경 하실 때 주무시는 것처럼 그 정도 주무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 마취의 장점은 통증이 없고, 그리고 수술하는 과정을 모르시기 때문에 좀 불안감에 있어서 훨씬 자유롭다, 좀 편안하게 수술을 할 수 있다. 요게 장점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런 장점이 있는 반면에 쌍꺼풀 수술에 관해서는 눈을 떠보라고 할 수 없기 때문에 대칭을 맞추는 데 있어서는 약간 제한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수면 마취라고 제가 설명을 드리면 전신 마취인가요? 라고 여쭤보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단 수면 마취와 전신 마취는 다릅니다. 우리가 이제 잠을 잘 때도 깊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완전 깊게 주무시는 경우도 있고 설잠을 자서 바로 깰 때도 있고, 마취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완전 깊이 주무시는 마취가 있고 그거보다는 좀 덜 깊게 자는 마취가 있게 되는데, 수면 마취라고 하면 아까 설명드린 대로 내시경 하듯이 주무시는 정도고 엄청나게 깊게 주무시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일단 자발 호흡이 있으세요. 그래서 본인이 숨을 잘 쉬실 수 있고 일정 부분 이상의 통증에 대해서는 통증에 관한 어떤 반응이 생깁니다. 즉 우리가 아프면 이렇게 아픈 것 때문에 몸을 움직인다든지 뭔가 이렇게 반응을 보이게 되는데, 수면 마취는 엄청나게 깊은 수술은 아니기 때문에 일정 통증에 반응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로 수면 마취를 하는 경우는 그렇게 통증이 과하게 엄청나게 심하지 않은 수술, 눈 수술이나 혹은 코 수술, 이런 식의 어떤 심부, 깊은 곳까지 수술해야 되는 곳이 아닌 표면에 있는 수술을 해야 되는 경우에 보통 수면 마취를 하게 됩니다. 자, 반면 전신 마취라고 하면 이제 수면 마취는 얕은 잠이라고 하면 전신 마취는 깊게 자는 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이제 너무 깊게 자게 되면 사실 주변에서 깨워도 일어나지 않고 반응이 없는 경우가 있죠. 그것처럼 일정 통증에도 거의 움직이지 않을 정도로 매우 깊게 자는 걸 이제 전신마취라고 합니다. 그 정도로 깊게 자기 때문에 통증에 반응이 없다는 게 장점이고, 그로 인해서 이제 뼈 수술이나 이 가슴 수술이나 이 몸에 좀 깊은 곳을 건드리는 수술을 할 경우에 적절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것과 또 동반되는 단점이 있습니다. 호흡이 줄어든다는 겁니다. 많이 깊게 자게 되면 자발 호흡에 대한 어떤 능력이 점점 떨어지게 되고, 그래서 기계적인 보조 호흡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기관 삽관을 하고 인공적인 호흡 보조 장치를 통해서 호흡을 보조받게 됩니다. 그래서 요 정도까지 가게 되면 결국 마취과 전문의 선생님이 필요하게 되고 전신 마취라고 부르게 됩니다. 자, 성형수술을 이제 고려하실 때 대부분 마취에 대해서도 좀 걱정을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통증과 관련해서 걱정도 많이 하시고 안전한가에 대해서도 걱정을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수술하는 성형외과 전문의 입장에서 수술을 잘하는 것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수술을 받으시는 분이 좀 편안하게 수술을 잘 받으실 수 있게 적절한 마취를 하는 것이 중요하겠고, 그리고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는 적절한 마취법을 결정하는 것도 성형외과 전문의의 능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더 궁금하신 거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